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칠십칠 년 정사년생 뱀띠에게 기회와 성장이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재물운과 기회가 활짝 열리며 예상치 못한 좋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기운이 강해질수록 조심해야 할 부분도 많아집니다. 특히 재물 관리와 인간관계에서 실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달의 재물운, 당첨운, 횡재운, 필수 풍수 아이템까지 모두 분석하여 해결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에 공유하여 더욱 운을 상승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의 삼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뱀띠에게 강한 기운이 몰려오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천간과 지지의 흐름이 조화를 이루면서 뱀띠가 그동안 쌓은 노력이 빛을 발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기묘월의 나무 기운이 강하게 작용, 작용하면서 성장과 발전이 중심이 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천구백칠십칠 년생 정사년생 뱀띠는 기본적으로 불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이달의 흐름이 좋은 에너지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기에 적절한 시기이며 주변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을 가능성도 큽니다. 다만 이 강한 기운이 지나치게 흘러가면 불안정한 요소도 발생할 수 있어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의 가장 큰 좋은 점은 성장과 발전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노력했던 일이 점차 가시적인 성과를 보이며 재물이나 명예적으로도 기회가 찾아옵니다. 특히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새로운 계약이 성사되거나 중요한 파트너십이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인이라면 능력을 인정받을 일이 생기거나 중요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가 생깁니다. 이러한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올해 전체적으로 변동성이 큰 해이기 때문에 방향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삼월에는 특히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주변에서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며 이들의 말에 귀 기울이면 예상하지 못한 좋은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능력을 발전시키기 위한 배움에 집중하는 것도 유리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익히거나 전문성을 높이는 것이 향후 더 큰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이달에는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 실수를 저질 위험이 큽니다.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무리한 결정을 내리거나 감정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신중해야 합니다. 좋은 기운이 흐른다고 해서 무작정 투자를 늘리거나 리스크가 큰 결정을 내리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불필요한 갈등이 생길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말과 행동에 신중해야 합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충동적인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출을 무리하게 늘리거나 감당하기 어려운 경제적 결정을 내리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이달에는 인맥 관리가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논쟁이나 감정적인 대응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말실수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고 이는 예상치 못한 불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뱀띠에게 큰 성장의 기회가 주어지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기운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오히려 실수와 후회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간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재물의 흐름이 크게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나무 기운이 강한 해이고 삼월 역시 나무의 성질이 극대화되는 달입니다. 뱀띠는 기본적으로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무 기운이 연료처럼 작용하면서 금전적인 기회를 활짝 열어줍니다. 특히 천구백칠십칠 년생, 정사년생 뱀띠는 금전 관리 능력이 뛰어난 편이라 이달의 운세를 제대로 활용하면 재물을 쌓을 기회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나무 기운이 과해지면 조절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쉽게 들어온 돈이 빠르게 나가거나 충동적인 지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의 가장 큰 장점은 새로운 재물의 기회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성과에 따른 보너스를 기대할 수 있고 사업을 하는 사람은 수익성이 좋은 거래를 성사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투자나 재테크를 하는 경우라면 시장 흐름을 잘 읽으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면서 생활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에서 재정적인 도움을 요청하거나 새로운 사업 제안을 해올 수도 있으며 신중하게 검토하면 유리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금전 흐름을 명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삼월은 돈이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속도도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수입과 지출을 꼼꼼히 점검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돈이 쉽게 들어오면 긴장감이 풀리기 쉬운데 이럴 때일수록 계획적인 사용이 필요합니다. 또한 재정적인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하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재테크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이 많아진다고 해서 무조건 소비를 늘리기보다는 미래를 위한 저축과 투자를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 이달에는 재물운이 좋지만 그만큼 유혹도 많아집니다. 갑작스럽게 큰 돈이 들어오거나 예상치 못한 이익이 발생하면 흥분해서 무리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주변에서 새로운 투자 제안을 해오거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고 유혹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신중하게 판단해야 하며 검증되지 않은 재테크나 무리한 사업 확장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출이 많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계획 없이 돈을 쓰다 보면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충동적인 지출과 무리한 투자입니다. 재물운이 좋다고 해서 모든 기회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달에는 특히 감정적인 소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기분이 좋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과소비를 하거나 불필요한 사치를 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말에 쉽게 휘둘리면 금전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남들이 돈을 벌었다는 소문을 듣고 따라가거나 확실하지 않은 정보에 기대어 결정을 내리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신중함이 가장 중요하며 자신의 재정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뱀띠에게 금전적으로 매우 유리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좋은 기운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흐름을 잘 파악하고 계획적으로 관리한다면 재물을 안정적으로 불려갈 수 있습니다. 무리한 선택을 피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의 이천이십오 년 삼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기대 이상의 행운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이며 뱀띠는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나무와의 상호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나무가 불을 키우듯이 이달의 흐름은 뱀띠에게 기회를 확대시키고 예상하지 못한 운을 불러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당첨운을 좌우하는 요소 중 하나인 변동성과 확장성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금전적인 기회뿐만 아니라 새로운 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흐름은 안정감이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작은 차이로 인해 기회를 놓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달의 가장 큰 장점은 평소보다 당첨운이 상승하는 흐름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소소한 행운이 자주 찾아올 수 있습니다. 경품 이벤트나 작은 복권 같은 예상하지 못한 기회에서 뜻밖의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주변의 도움을 받아 기대하지 않았던 기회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운을 더욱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라면 관심을 두지 않았을 작은 도전이 행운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분야에서 열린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직감과 감각을 믿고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첨운이 상승하는 시기에는 무작정 운에 의존하기보다는 흐름을 잘 읽고 적절한 타이밍에 움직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로또나 복권을 구매할 때 무조건 많은 돈을 쓰기보다는 평소와 다른 장소에서 구매하거나 특정한 날을 정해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운을 키우기 위해 자신의 주변을 정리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공간의 흐름을 바꾸면 운의 흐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당첨운이 상승한다고 해서 무리한 시도를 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달에는 기회가 많아지면서 과욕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한 번의 작은 성공이 더 큰 욕심으로 이어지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현혹되거나 무리한 투자를 강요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당첨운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손실을 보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무리한 금전 투입과 과신입니다. 당첨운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은 돈을 투자하거나 무모한 시도를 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첨운이 높아질수록 사람들은 더 큰 기대를 하게 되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 실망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작은 행운이 반복되면 더 큰 성공을 원하게 되고 결국 무리한 선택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심리를 잘 이해하고 감정적인 선택을 하지 않도록 스스로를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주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기준을 확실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뱀띠에게 당첨운이 상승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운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운이 좋을 때일수록 신중하게 판단하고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도 과욕을 부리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행운을 맞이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의 이천이십오 년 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예상하지 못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나무의 기운이 강한 해이며 삼월 또한 나무 기운이 지배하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기본적으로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나무의 에너지를 받아 더욱 활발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는 곧 재물과 연결되는 흐름을 만들며 뜻밖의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균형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부분도 많습니다. 운이 좋다고 방심하면 금전적으로 손실을 볼 수도 있으므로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의 가장 큰 장점은 갑작스러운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돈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을 돌려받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묶여있던 재산이 풀리거나 기존에 했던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도 큽니다. 또한 주변에서 도움을 주거나 유리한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재물적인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횡재운이 좋을 때는 돈이 들어오는 속도도 빨라지지만 그만큼 나가는 속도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갑자기 들어온 돈, 돈이라고 해서 쉽게 써버리면 후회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달에는 들어온 재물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운의 흐름이 크게 달라집니다. 무작정 소비하기보다는 필요한 곳에 적절히 배분하고 일부는 저축하거나 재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에서 금전적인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이달에는 기대 이상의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지만 그만큼 유혹도 많아집니다. 갑자기 생긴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하는 동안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거나 투자를 권유하는 경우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특히 단기간에 큰 이익을 약속하는 제안은 조심해야 하며 철저한 검증 없이 돈을 맡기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무리한 지출과 감정적인 소비입니다. 횡재운이 좋다고 해서 모든 돈이 오래 남아있는 것은 아닙니다. 돈이 쉽게 들어온다고 방심하면 예상보다 빠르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달에는 기분에 따라 충동적인 소비를 하거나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구매하는 경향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말에 쉽게 흔들려 투자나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돈이 있을 때일수록 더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며 자신의 재정 상태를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뱀띠에게 금전적인 행운이 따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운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돈이 생기더라도 계획적으로 관리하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돈이 들어온다는 것은 기회이지만 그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은 강한 나무 기운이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기본적으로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무의 영향을 받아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게 됩니다. 이때 적절한 풍수용품을 활용하면 운의 흐름을 조절하고 더욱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운과 기회가 확장되는 시기이므로 이를 극대화할 수 있는 아이템을 적절하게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운이 강해질수록 조화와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하며 이에 적합한 풍수 물건을 활용하면 예상하지 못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풍수용품은 황금빛 동전입니다. 황금색은 재물을 부르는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뱀띠가 나무 기운이 강한 시기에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활용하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동전을 현관 근처에 두거나 지갑에 넣어두면 재물이 쉽게 들어오고 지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달에는 돈이 들어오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지만 나가는 속도도 함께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황금빛 동전을 가까이에 두고 재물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동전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금전의 기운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면 예상하지 못한 재물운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것은 붉은색 초입니다. 불의 기운을 상징하는 붉은색은 뱀띠의 원래의 기운과 잘 어울리며 나무 기운이 강한 시기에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붉은색 초를 거실이나 서재에 두고 정기적으로 불을 밝히면 기운이 활성화되면서 좋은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삼월에는 불안정한 요소가 많아질 수 있으므로 초를 활용해 공간의 기운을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불의 기운은 사람의 집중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나 계획을 세울 때 도움이 됩니다. 붉은색 초를 활용하면 주변 환경의 기운을 조절하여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것은 대나무 화분입니다. 대나무는 끊임없이 성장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운을 지속적으로 상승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뱀띠가 나무 기운이 강한 삼월에 대나무를 가까이 두면 행운이 지속적으로 유지되면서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대나무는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공간에 싱그러운 기운을 불어넣어줍니다. 대나무를 거실이나 창가에 두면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흐르면서 운이 상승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나무는 주변의 부정적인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문제를 미리 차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뱀띠에게 적합한 풍수용품은 황금빛 동전, 붉은색 초, 대나무 화분입니다. 이 세 가지를 적절하게 활용하면 재물운과 행운이 더욱 강해지며 예상하지 못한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물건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자신의 에너지를 조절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기운이 강한 시기일수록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며 올바른 풍수 아이템을 활용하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